자, Ear Training 1 챕터 5에서 중요한 것들은 뭐가 있나 한번 보죠. 자, 우리 syncopation이라는 단어 많이 들어봤죠. 자, 뭐 엇박이다, 뭐다, 뭐 정박이 하나도 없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죠. 자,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 메트로놈을 들었을 때 1, 2, 3, 4 얘를 downbeat라고 얘기를 해요. 4, 1, 2, 3, 4. Upbeat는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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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N, 2, N, 3, N, 4, N, 1, N, 2, N, 3, N, 4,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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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3, 4. 자, 들었을 때 어때요? 1, 2, 3, 4를 들었을 때랑 N을 들었을 때랑 어떤 게 조금 up이 되죠? 뭔가 이렇게 훅훅 올라오는 것 같은 느낌이 N에서 들죠. 그래서 upbeat인 거예요. 그리고 1, 2, 3, 4 하면 뭔가 이렇게 바닥으로 쭉쭉 들어가는 느낌이 들죠. 그래서 이거를 downbeat라고 얘기를 하는데 upbeat에서 계속 음표가 나오는 것들 한 번만 나와도 그것도 syncopation이라고 얘기하고 그게 여러 번 나올 수도 있고. 자, 그래서 예제를 책 중간을 우리가 4분의 2박자 패턴을 한번 읽게 되면 1, 2, 3, go! 따따 따따따 따따따 같이 따따 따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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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자, 그 다음 패턴 4분의 3박자 패턴을 읽게 되면 1, 2, go! 따따 따 따따따 따 따따따 따 따따따 따 따. 4분의 4박자 패턴을 읽게 되면 셋, 넷, 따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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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and 2 and 3 and 4 and 따 따 따 따 따 이렇게 되죠. 자, 요런 패턴들을, 요런 것들을 syncopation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영어로 syncopation이란 말은 달리 말해서 skipping over pulse라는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skip이라는 거는 뛰어넘는 거죠. over, 넘어. 그래서 원래 나오는 자리는 1, 2, 3, 4인데 거기를 뛰어넘어서 1, N, N, N 뛰어넘는 느낌이 나게 돼 있죠. 자, 그렇게 돼서 우리 챕터 5에서 새로 나온 내용은 그렇게 되고, 또 하나는 뭐가 있느냐?
두 개의 16분음표와 하나의 8분음표가 나오는 패턴. 자, 그래서 이거를 읽어보게 되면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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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E N 1 E N 1 E N 1 E N 1 E N. 자, 그것의 variation은 그 음표, 마지막 음표가 들어갈 자리에 쉼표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1 E N 1 E N 1 E N 1 E N 1 E N 1 E N. 자, 그래서 두 가지 기보법은 맨 뒤에 음 길이가 다를 뿐이지 읽는 방법은 거의 흡사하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다이나믹 기호에 있어서는 P라고 써져 있는 거, M, F, 그 다음 F. 그래서 읽는 방법은 피아노, mezzo forte, forte 이렇게 되는데, 피아노는 우리 부드럽게고 mezzo piano는 조금 반 정도 크게, 그리고 포르테는 아주 크게 라고 해서 그런 기호들이 악보 아래쪽에 나와 있으면은 그런 식으로 강약을 조절하면서 읽으시면 돼요. 자, 그래서 한번 49페이지 1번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1, 2, 3, 4. 따, 그거 말고 따따, 따따로 읽어볼게요. 2, 3, go. 1 and <laughs> 제가 요즘 거의 실성 직전이거든요. 자, 1, 2, 3, 4. 따따, 따, 따따, 따, 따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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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자, 두 번째 줄만 다시 한번 읽어보죠. 셋, 넷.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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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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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좋아요. 완벽하네요. 자, 3번 한번 읽어볼까요? 3번. 1, 2, 3, 4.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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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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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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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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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셋, 넷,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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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좋아요. 좋네요, 좋네요, 좋네요. 자, 그렇게 해서 syncopation은 그 정도로 하고, 그 다음에 8분음표의 패턴들을 한번 해보죠. 자, 여기서 도전하실 분 없을 걸로 알고 제가 지목을 하겠습니다. 자, 성욱씨 7번 한번 도전해보죠. 자, 1, 2, 3, 1, 2, go! 자, 승희 1, 2, 3, 1, 2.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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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좋아요. 자, 8번 한번 해볼까요? 자, 은숙님 1, 2, 3, 1, and go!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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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좋아요. 자, 성욱씨 1, 2, 3, 1, and go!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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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좋아요. <laughs> 기가 막힌 이 메트로놈을 피해서 하는 것도 참 어떻게 보면 능력인데, 자, 메트로놈만 맞춰주세요. 정말 잘하셨어요. 메트로놈 맞추는 훈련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패턴 앞쪽에 나온 패턴. 자, 승희 도전. 1, 2, 3, 1, 2, go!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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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다시 첫 줄. 1, 2, 3, 1, 2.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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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못 갖춘 마디의 다음 마디. 다시 말해서 첫 번째 마디랑 세 번째 마디는 똑같은 패턴이에요. 똑같은 패턴. 그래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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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자, 요 패턴이라는 거를 기억하시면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